랄라 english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재밌고 부담 없이 시작하는 영어회화 시작반 육십사 번째 강의. 일 반 강의, 이 반 강의 있는데 오늘 일 반 강의예요. 지금은요. 그리고 이 반 강의 한꺼번에 같이 올려드려요. 잘 따라오고 계십니다. You are Linda. 네. 당신은 린다이다. 린다가 돼보라는 거죠. Talk with Helen. 헬런과 함께. With는 뒤에 거 함께죠. 헬런과 이야기해 보세요. 주어가 없죠. You talk, I talk처럼 주어가 없으면 명령문입니다. 그래서 이야기해라 혹은 이야기해 보세요가 됩니다. 헬런과 이야기해 보세요. Do your sisters, 너의 언니들이 혹은 여자 형제들이죠. 너의 언니들이 어, 몇몇 권의 새로운 잡지들을 가지고 있니? 너의 언니들 잡지 갖고 있어? 라고 물어봤죠. 그랬더니 어, 가지고 있어. Sisters가 복수죠. 언니들이니까 뭐예요? She가 아니라 they를 쓰는 거죠. do로 물어보면 do로 대답한다 라는 거고요. How many do they have? 그들은 언니들을 가리키죠. 그들은 몇 권을 가지고 있니? How many 몇 개? 라는 뜻이에요. 예, how many. How가 원래는 어, 어떻게잖아요. 어떻게. 그런데 뒤에 걸 꾸밀 때에는 어떻게 많으냐 아니라 얼마나가 되죠. 얼마나 많냐 이 말은요. 얼마나 얼마나 많냐 이 말은 몇 개냐고 개수 물어볼 때 에, how many를 씁니다. How many. 예. 그래서 그들은 몇 개를 가지고 있니? 그런데 지금 how many magazines 대신 쓴 거죠. 몇 개의 잡지들이 아니라 우리 한국말로는 몇 권이라고 번역해야 되는 거죠. 몇 권을 가지고 있는데? 라고 물어봤어요. 예. 어, 그 다음에 요건 이제 의문문인데요. Do your sisters. 의문사 없죠. 이거는 끝이 올라가요. 예. New magazines 올라가고요. 이거는 의문사가 있죠. How가 의문사니까 How many do they have? 하고 끝이 내려갑니다. How many do they have? 의문사 있는 의문은 끝이 내려갑니다. 그리고 yes, no 대답할 수가 없습니다. 의문사 있는 의문문 두 가지 특징이에요. 에, yes, no 대답할 수 없고 끝을 내린다. 그러니까 yes, no 대답할 수 없는 의문은 끝을 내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요 문장은 의문사가 없죠. 그럴 땐 yes, no로 대답하는 거죠. 네, 그래서 몇 권 갖고 있는데 그랬더니 they로 오니까 they로 대답하죠. 그들은 세 권 혹은 어, 네 권을 가지고 있어. 원래는 they have three magazines or four magazines. 근데 magazines, magazines, magazines. 잡지 얘기하는 건 누구나 아니까 지금 여기 여기 magazines를 말할 필요가 없어서 생략한 거죠. 서너 개 있다 이 말은 서너 권 있다. 우리는 권으로 번역해야 되죠. 어, 서너 권 있을 거야 이런 얘기예요. 그들은 세 권 혹은 네 권을 가지고 있어. 서너 권 돼 이런 얘기죠. 그랬더니 아, 그랬더니가 아닙니다. <laughs> Listen to가 두 줄이죠. 뭐뭐를 듣다. 뒤에 걸 듣다예요. Some, 몇몇의 레코드판들이죠. 레코드판들을 듣자 그랬어요. 그리고 read some magazines. 어, 몇몇 권의 잡지들을 읽자 그랬어요. 그러니까 음악 들으면서 레코드판 들으면서 잡지를 같이 읽고 싶은 거죠. 예, 같이 만나서. 네, 그래서 listen to 뭐뭐를 듣다. Listen some records 아니고 listen to some records고요.
Records 하지 않는다 그랬죠. Record, 레코드판, 음반들 말합니다. Record, R 있으니까 꼬부리죠. Record 아니고 record인데 ds 하지 않고 d가 발음이 묻힙니다. 그래서 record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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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cords. 여기를 따닥 치시면 십 초 앞으로 가죠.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왔다 갔다 하세요. 그리고 이거는 지금 육십삼 번째, 육십사 번째 강의이기 때문에 그동안 많이 했습니다. 그동안 연습하신 분은 그냥 지나가도 좋죠, 여러분. 네. 어, 그래서 몇몇, 몇몇 개의 레코드판들을 듣자. 그리고 몇몇 권의 어, 잡지들을 읽자. 그랬어요. Magazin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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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gazines. We can't. 우리는 그럴 수 없어. Can't 다음 생략된 게 뭐예요? We can't listen to some records and read some magazines. 어, 레코드판하고 그 잡지들을 같이 못 읽는다는 거예요. 예, 우리는 그럴 수 없다. 뭐가 생략되어 있다고요? Listen to 이거 이거 똑같으니까 생략한 거예요. Can't까지만 씁니다. We can't 이렇게 되죠. 탐과 피터가 나의 레코드판들을 가지고 있어. 빌려간다, 안 갖다 준다는 거죠. 탐과 피터가 둘이 같이 또 빌려갔어요. 예, 나의 레코드판들을 가지고 있어. I am angry. 나는 화가 나 있어. Because 왜냐하면 뒤에 거 하기 때문이죠. Because는 걔네들이 나의 레코드판들을 가지고 있어서 화가 났어. 아, 왜 이렇게 안 갖다 줘? 화난다. 이런 얘기죠. 예. They have my stereo too. 걔네들은 탐 피터 가리키죠. 두 명이니까. 네. 그 걔네들은 나의 전축도 가져갔어. 이제 전축이라기보다 예, 음반을 트는 기계, 그러니까는 그 뭐죠? 스테레오 시스템의 줄임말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어 뭐죠? 어, 그 오디오라 그럴까? 요즘 말, 말하면 예, 오디오나 이런 걸 가져갔다는 거죠. 나의 전축도 가져갔다. 나의 오디오도 가져갔다라는 거죠. What else? 그 밖의죠. Else는 그 밖에 무엇을 그들은 가지고 있니? 걔네들은 계속 탐과 피터 얘기하는 거예요. 예. 또 뭐 갖고 갔는데 이런 얘기죠. 그 밖에 무엇을 그들은 가지고 있니? Do they have your radio? 걔네들이 너의 라디오를 가지고 있니? 라디오도 빌려갔어? 이런 얘기죠. 예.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제 살펴보실 게 what else? What은 의문사죠? What else do they have? 끝이 내려가야 되죠. 의문사 있는 의문은. Do they have your radio? Do they have your radio? 이건 끝이 올라가죠? 의문사 없으니까. 네, 연습해 볼게요. What else do they have? Do they have your radio? What else do they have? Do they have your radio? What else do they have? Do they have your radio? What else do they have?
Do they have a radio? 따닥, 여기죠. 따닥따닥 치시면 이십 초 앞으로 가요. 따라하시고 따닥따닥 따라하시고 곱하기 다섯 번 네, 하세요. 네, 그래서 어, 완전히 익어야 돼요. 의문사 있는 의문은 끝이 내려가고 의문사 없는 의문은 끝이 올라간다라는 걸 네, 얼마나 중요하면 제가 매번 안 빠지고 꼭 말씀드리죠. No, they don't. 아니, 가지고 가지 않아서 do로 물어봐서 don't로 대답한 거죠. 라디오는 안 갖고 갔다는 거죠. Well, 음, 그럼 저기 어, 별 의미 없어요. 왜 이러냐. 음, 그럼 저기 이런 얘기예요. 그럼 let's listen to 뭐뭐를 듣자죠. 라디오를 듣자. 스테레오, 전축이나 오디오는 가져가 버려서 없으니까 라디오나 듣자라는 거죠. 네, 여기서 끝난 게 아니죠. 네, 아닙니다. 어, 거기 이제 방금 본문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린다의 언니들이 혹은 여자 형제들이 몇몇 권의 잡지들을 가지고 있습니까? Some, 조금의 몇몇 권의. 네, 그렇습니다. Sisters가 복수니까 she 아니고 they로 받았고요. do로 물어서 do로 대답합니다. 그들은 어, 언니들이죠. 네. ten magazines, 열 권의 잡지들을 갖고 있나요? 아니, 그렇진 않아요. 열 권까지는 없고 뭐 서너 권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do로 물어봐서 don't로 대답했고요. 탐과 피터가 린다의 라디오를 갖고 있습니까? 아니, 그렇지 않아요. 라디오는 안 빌려갔다 그랬죠? Do 물어서 don't로 대답했다. 그들은 탐과 피터 가리키고요. 그들이 린다의 레코드 판들을 갖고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do로 물어서 do로 대답하고요. 어, 그들은 그 밖에 무엇을, else가 what 꾸밉니다. 그 밖에 무엇을 갖고 있나요? 그들은 린다의 전축 혹은 오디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 되죠. 넘어가죠. 네, 막간을 이용해서 오늘 여기까지예요. 네, 글밥이 많은 건 어, 쉽고 더 실용적이라 그랬죠, 여러분. 네, 그래서 막간을 이용해서 음, 이 초 쉬면서 좋아요를 꾹 누르는 타임입니다. 네, 볼게요. Don't sit on the table. Sit. 앉지 말아라. On the table. 탁자 위에 앉지 마. 안 되겠죠? 네. Sit on the chair. 의자 위에 앉아라. 당연한 거죠. 네. 앨런아, 커마가 호격이죠. 앨런 하고 이제 부르는 사람 이름 부를 때는 올린다 그랬어요. 친절하게. 앨런, don't write in your notebook. 너의 공책 안에다가 쓰지 말아라. Write on the board, please. Board는 이제 blackboard나 whiteboard의 줄임말인 거죠. 네. 칠판 위에다가 써라가 된 거죠. 칠판에 나왔으니까 공책에다 쓰고 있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don't light 아니고 don't write. R 발음 중요하죠. R 발음 light 아니고 write, write, 우 write이죠. Write, write. 우 발음을 우를 입모양 해야 되고요. 우라가 두 박자가 아니라 한 박자로 해야 된다 했어요. Write, write, write. 우, 우부터 우는 입모양만 하고 십분의 일 박자로 wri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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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rite.
Wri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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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write, don't write. 트가 잘 안 들려요. Don't write, don't write, don't write, don't write, don't write, don't write. 따닥따닥 치시면 이십 초 앞으로 갑니다. 곱하기 다섯 번 하세요. 네. 그 다음에 노트북 하지 않고 notebook, 공책입니다. 공책, notebook. 노트 아니고 오가 아니라 오우예요. 우가 들려야 돼요. 그리고 note 하고 여기 스타카토 있어야 돼요. 노트북 아니고 notebook. 스타카토예요. Noteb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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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ebook. Don't write in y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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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ebook. 네, 따닥따닥 치셔서 따라하시고 따닥따닥 따라하시고 곱하기 다섯 번 하시면 돼요. 네. Write on the board. 보드 아니고 board예요. O, 어예요. O, 어, 어가 들려야 돼요. 그리고 R이 구부러져야 됩니다. board 아니고 board 해야 돼요. 이거 쉽지 않아요. 꼭 연습하세요. Bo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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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ard. Write의 R 발음. Write on the bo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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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따닥 치셔서 따라하시고 따닥따닥 따라하시고 이십 초씩 왔다 갔다 하시면서 다섯 번 하세요. Let's draw. Draw는 그리다죠. Draw, draw, draw. 예, 그래서 어, 그림을 그리자 피터야. 커마가 호격이죠. 피터 하고 올라가겠죠. 예. 그래서 Let's draw a picture, Peter. 이렇게 됐어요. No, don't draw a picture. 아니야. 그림을 그리지 말어라. 그림 그리지 말어. Write in your notebook. 너의 공책 안에 써라. 그림 그리지 말고 공책 안에 써. 공부하라는 거죠. Let's sit on the bed. 침대 위에 앉자. Let's가 하자. 예. 침대 위에 앉자. 앨런아. 커마 호격. 앨런 올라가죠. 아니야. 침대 위에 앉지 마. Let's sit on the chairs. 의자 위에 앉자. 침대 꺼지죠. <laughs> 네. Let's listen to. Listen to가 뭐뭐를 듣다. 라디오를 듣자 헬런아. 커마가 호격. 네. 아니야. 라디오 듣지 말어. Don't. 하지 말란 소리예요. 네. 어, 명령문이죠. 부정 명령문이죠. 하지 말라. Listen to my records. 나의 레코드판을 들어라. 이건 명령문이죠. 네. Let's watch 티비. 티비를 보자 린다야. 커마가 호격. No, don't watch 티비. 아니야, 티비 보지 마. 네. Read some magazines. 몇몇 권의 어, 잡지를 좀 읽자. 읽어라가 되죠. 읽어라. 명령문. 네.
Let's play soccer, Tom. 탐아 부른 거죠. 탐아, 축구하자 그랬더니 아니, 축구하지 마. Play your guitars. 너의 기타들을 쳐라 라는 게 되죠. 그래서 이제 축구하는 거랑 기타 치는 거랑 무슨 관계가 있나 했더니 같이 플레이예요, 얘네는요. 그죠? 축구하다도 플레이, 기타도 플레이. 그러니까 축구를 플레이하지 말고 기타를 플레이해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play your guitars. 너의 기타들을 쳐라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글밥이 많아요. 어렵지 않아요, 근데. 그래서 많이 많이 연습하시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일 반 강의 들으시고 신나게 따라 읽기 많이 하시고 이 반 강의 들으시고 신나게 많이 따라 읽으시고 세트로 잘 에, 마무리해 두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